로마 교황 우르반 2세는 본래 가장 우수한 기사들로 십자군을 구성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자군에 지원한 사람들은 종교적 열정에 휩싸인 평범한 농민이 대부분이었고 이들은 아무런 체제도 없이 그저 성지를 탈환하겠다는 생각만으로 떼를 지어 이동했습니다. 그렇게 십자군은 수많은 무일푼 기사와 비루한 농민들로 구성되어 성지 예루살렘으로 출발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무지한 농민 십자군은 행군 도중 무자비한 약탈을 자행하는 무절제한 행동으로 많은 비난을 받았으며 목적지에 이르러서도 단번에 투르크군에게 전멸되는 등 그야말로 오합지졸이었습니다. 제대로 갖춰진 정규 십자군이 출발한 것은 이보다 늦은 1096년 가을로 국왕들의 참가는 없었지만 영국과 프랑스에서는 로열 패밀리들이 참가하였고 당대 유명한 기사들도 여러 참가하였습니다. 후에 이들은 비잔틴 군에게 배신당해 비잔틴 황제와는 연을 끊고 이탈리아 도시들의 도움을 받으며 독자적으로 성전을 수행하게 됩니다. 결국 이 원정으로 예루살렘의 기독교 왕국인 예루살렘 왕국이 건설되었고 고드프루아가 그 왕으로 선출되었습니다. 후에 수차에 따른 십자군 원정이 있었지만 성지 회복이라는 임무를 달성한 원정은 제1차 십자군 원정뿐입니다.